이사님은 웨딩 상담 멘토로서 현 SD 웨딩센터의 총괄 이사직을 역임하고 계시며 27년간 오직 웨딩만을 위해 걸어온 건강한 결혼을 위한 웨딩으로서 연예인 못지않게 인터넷 검색으로도 찾아볼 수 있고 모두 웨딩 카페에 널리 알려진 신랑 신부의 행복한 앞날을 위해 주례를 맡아주실 현윤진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신랑 신부 동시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SD 웨딩센터와 신랑님이 신부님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제 흑기사가 신부님을 모시러 가겠습니다.
알고 있나요? 내가 사랑한 그대, 아무래도 우리는 천생연분인가 봐요. 울지 말아요. 화장이 번지잖아요. 조금만 더 참으면 우린 영원히 태어나요. 아무 걱정 말아요. 나 여기 있어요. 아픈 상처도 슬픈 눈물도 이젠 없을 테니까. 좋은 날, 좋은 날 내가 지켜드릴게요. 좋은 날, 좋은 날 이젠 외롭지 않아요. 그대보다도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믿어요. 내 삶의 커다란 선물은 그대죠. 오늘 세상 가장 아름다운 신랑 신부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님을 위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